자, 이 유리함수에서 그러니까 얘가 일반항이거든. 근데 이런 일반항은 우리가 그 규칙성을 찾을 수 없어. 그래서 유리함수의 특징을 진짜 이용하는 건데 얘가 2분의 15, 2분의 10, 4잖아. 그럼 점근선의 교점이 2분의 15, 2분의 15, 7점 얼마 얼마고 4가 여기 있겠지. 근데 그러면 얘가 7점 얼마 얼마니까 여기까지가 대략적으로 여기다가 0 집어넣으면 0 나오니까 얘는 0,0을 지나가. 그러면 1, 2, 3, 4, 5, 6 시작해서 여기 7까지가 되는 거고 얘네 그래프 이렇게 생겼잖아. 그럼 여기가 2분의 15, 2분의 15, 4거든. 그러면 여기에서 7값과 이 여기서 8값이 정확하게 얘네가 대칭일 수밖에 없지. 그러니까 얘네 두 개 더하면 y 값을 두 개 더하면 그러니까 f7 값과 f8 값에 y 값을 2로 나누면 얘가 4가 나와서 7하고 8이 더하면은 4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그럼 여기 7개가 있으니까 여기도 7개까지 그러니까 14까지는 7쌍이 나오잖아. 7쌍이 나오니까 8이 7쌍 있으니까 56까지 되는 거야. 8이 7쌍 있으니까 56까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돼서 계속 이렇게 대칭이 되는 거지, 7개가. 근데 우리가 문제에서는 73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거든. 근데 그러면 아직 모자라잖아. 그래서 얘네 일일이 구할 수밖에 없어. 여기 15짜리, 16짜리 이렇게 쭉 해주면 여기다가 15를 집어넣어. F에다가 2 곱하기 15 빼기 15분의 8 곱하기 15가 되잖아. 그러면 10으로 묶어주면 2 빼기 1분의 8이 돼서 8이 되는 거야. 15는. 16을 집어넣으면 좀 더 작아져서 A16을 집어넣으면 7점 얼마 얼마거든. 그러니까 56에서 8을 더하면은 몇이야? 64잖아. 그리고 여기서 7을 또 더하면 71점 얼마 얼마가 된단 말이야. 근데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마지노선이지. 그러니까 더 커지면 안 되지. 그래서 m값 중에 제일 큰 값은 16이 된다라는 겁니다.